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 사람은 있어도 어이없어서 한 번 더 보는 방송 비제이 독사 오늘 스트리밍 또 켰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 저 오늘 제가 아, 전 방송은 제가 어, 전 예전에 저의 소시적 어, 과거 얘기를 좀 했는데요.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제 그 컨텐츠 내용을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면 굉장히 얘기는 길어. 얘기는 긴데 그거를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살리질 못할, 이 제대로 살려서 이 기획성 있게 나가야 되는데 어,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어, 송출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오늘 키워드는 음, 얼마 전에 뉴스에 그 모텔을 개조해서 유흥업소를 하다가 운영하다가 적발이 된 상황을 그 뉴스에서 봤는데, 그 여자 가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가씨 가게. 그 <laughs> 웬만하면 그거 좀, 좀 그 그냥 눈 감아 주고 하지 그랬죠. 참. 어? 그 뭐 굳이 굳이 그 누가 신고했으니까 적발을 했겠죠. 어. 근데 사실 그래요. 나는 지금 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화류계에 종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현재 화류계 사람도 아닙니다. 하지만 어, 유추해 보건대 지금 그쪽 계통에 있는 친구들이, 분들이 진짜 얼마나 힘든지를 제가 가늠을 해요. 어, 가늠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방송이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뭐 보는 것도 있지만 또 뭐 제 아는 동생들이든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 또 아는 것도 있고, 일반 회사원, 차라리 일반 회사원이나 뭐, 어, 그런 일반 직종에 있는 분들은 오히려 뭐 그분들도 힘들겠죠. 힘, 뭐 여러모로 제약이 있으니까 힘든데, 그분들하고 또 화류계 이런 종사하는 친구들하고 또 틀려요. 그 화류계 그 종사를 하는 사람들도 직업입니다. 직업. 어, 엄연히 그 사람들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어, 노력한 대가로 돈을 벌기 때문에, 어, 그 화류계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친구들도 어찌 됐던 뭐, 그, 자기 자신이 상품화, 상품이에요. 그 화류계 친구들은 자기 자신이 자체가 상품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노력들 많이 한단 말입니다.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지금이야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고 이런 거는 기본이고, 뭐 메이크업부터 시작해서 뭐 막 그렇게 준비들을 해요. 응? 그러면 그것만 해도 들어가는 비용이 한 십만 원 됩니다. 또 그 아가씨들이 업소 출근할 때, 어, 뭐 택시를 타고 다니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 출퇴근 시간이고, 어, 퇴근 시간이고 그래서 바쁘고 하다 보니까 개인 콜들을 이용을 합니다. 콜비가 만 원이에요, 만 원. 그럼 왔다 갔다 왕복 이만 원, 음, 치고, 뭐 업소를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부대 비용까지 합하면 한 십만 원 정도 비용이 어, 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나가서 많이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겠죠. 어, 본전은 뽑아야 되니까. 근데 음, 이거는 좀 한참 됐어요. 본전도 못 뽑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이거지, 요즘 경기가. 그쪽 경기가. 아, 저는 그쪽에 있거나 그쪽을 다니질 않아, 않, 않는다 하더라도 그냥 느낍니다. 압니다. 예. 왜, 왜 느끼고 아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그쪽 피가 있으니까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그 뭐 뉴스에서 그런 기사가 나오는데 좀 짠하더라고요. 살짝. 어, 뭐 그리고 또 그 초이스, 초이스 칸막이, 그러니까 유리방 칸막이를 해가지고, 어? 초이스 룸을 이렇게 만들어 놨던데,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건 조금 아닌 것 같아. 어. 동물, 동물도 아니고, 어? 그 유리방으로, 유리문 밖에서 이렇게 초이스를 해가지고, 뭐, 진짜 막, 뭐, 노예, 노예 고르듯이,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모양새가 좀 아닌 것 같아. 음.
어찌됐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에 어, 그 다른 사람들보다도 오히려 이제 화류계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이 좀 쓰이더라고요. 안, 안쓰럽다는 생각. 뭐 팔은 안으로 굽는다지 않습니까? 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요즘 뉴스에 뭐 국회의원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정치인들 뭐 떠들어대는데 나는 그런 거 아무 관심이 없어요. 뭐 나쁜, 나, 남, 저만 그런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도 그런 거예요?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런 거는. 어, 그냥, 어, 내가 아는, 음, 상식선에서 또, 어, 내가 아는 주변 사람들이 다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그리고 그 유리방 초이스라는 거를 가만히 생각을 이제 해봤어요. 남자하고 남녀 성별이 만약에 바뀌어서 만약에 한다고 치면, 아, 진짜 웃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접, 접대부인 거지. 그 유리방 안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딱 대기실이 유리방 그 안에 있는 거야. 그래서 손님들이 그 유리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밖을 못 봅니다. 손님들이 초이스하는 모습을 못 봐요. 음, 밖에서 안에 앉아있는 사람들만 보일 뿐이지. 그, 그게 남녀 성별이 만약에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본 거예요, 잠깐. 야, 진짜 웃길 것 같아. <laughs> 웃길 것 같고, 좀, 아, 생각만 해도 좀, 아, 좀 그러네요. 음. 어, 어찌됐든, 그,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신지 모르겠는데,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저도 현재 지금 방송 이외에, 어, 수입이 되는 그런, 어, 일을 지금 하지 않고 있어요. 않고 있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지. 어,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제가 뭐 그렇다고 뭐, 어, 뭐 회사 입사를 할 겁니까? 뭐, 어? 해봐야 뭐 가게 장사나 해야 되는데, 응? 뭐 어디 가서 노가다를 뛰기도 그렇고. 근데 지금 코로나 이 상황에 무슨 가게를 얻고 장사를 하겠습니까? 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 상황 자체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하는 이런 방, 이 방송이 그냥 단순히, 어, 카메라 켜서 그냥 하는 방송이 아니에요. 지금 멘트를 치고 있는 이 상황에도 저는 머리를 계속 돌립니다. 왜냐하면 대본이 없고 각본이 없어요. 지금 나는 내가 생각대로 얘기하고, 음, 생각대로 말하는 지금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그 휴대폰 폰을 들고 한번 저처럼 이렇게 한번 본인의 입장이나 그 세-, 한번 생각을 하고 사람들한테 이제 얘기하듯이 한번 얘기를 해봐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방송국에 종사하는 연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그 사람들도 뭐, 어, 인정은 해줘야 될 부분이 있어, 확실하게. 자, 어쨌든 요즘에 뭐 항상 저도 뭐 뉴스를 잘 안 보는 사람이 코로나 때문에 집에 처박혀 있다 보니까 뉴스를 많이 접하게 돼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보는데 참 요즘에 희한한 사건들 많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냥 이유 없이 지나가던 여성을 폭행을 하는 놈이 있질 않나. 어? 야, 그 주차장으로, 그것도 대낮에 주차장으로 막 끌고 들어가가지고 그 생판 모르는 여자를 그냥 막 두들겨 패더라고 보니까. 왔다. 그런 것, 야, 내 앞에서, 내 앞에서 한번 벌어지면 내가 자주 돌아다녀야겠어. 음. 안 돌아다니니까 그, 그 꼴을 못 보나? 와, 내 앞에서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참 진짜 나는 그 여자를 구해준답시고 나는 그 범죄인을 내 마음껏, 어, 뭐 죽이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내 마음껏 할 수 있잖아. 왜? 정당방위성. 그 여자를 폭행을 하는데 그 폭행을 말리는 상황이니까. 음. 아, 그런 게, 어, 내 눈앞에서 벌어져야 되는데. 아니, 어, 물론 그런 사건이 있으면 안 되죠. 안 되는데 그런 희한한 사건이 있다 이거죠. 또 좀 전에 불과 한 제가 방송 키기 몇 분 전에 뉴스에서 나오던데 지하철에서 그 사람 많은 러시아워 때, 어, 담배를 피는 놈이 있더라고요. 참, 진짜 이게 요즘에 이게 세상이 팬데믹 시대다 보니까 이 사람들도 미치는 거야. 어? 정신 상태들이 잘못되는 거지. 어쨌든 어, 오늘은 뭐 딱히 주제가 있어서 킨 건 아닙니다. 아니고, 어, 야, 이거 이제 제가 방송을 처음에는 이 제가 지금 편집을, 편집 영상을 내보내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이 유튜브라는 그 이 채널 자체의 이 뭐라 그러나 스타일이 이 방송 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넘어가면은 사람들이 잘 안 봐요. 안 봐요. 어. 너무 길고. 재밌으면 뭐 상관이 없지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봐도 별로 재미는 없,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저는 제가 편집을 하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보면서 방송을 하거든요. 어, 한 십 분 정도에서 한 뭐 너무 봐야 십오 분 정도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방송을 하는데, 이 방송의 탄력을 받다 보니까 이 시간이 너무 짧은 거라, 어, 몇 마디 하면, 어, 뭐 이십, 삼십 분 넘어버리겠어. 그래서 제가 지-, 지금도 시간 체크를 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 방송을 키면 영상이 똑같은 비슷한 영상이 두세 개 올라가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 어쨌든 저는 구독자분들이 뭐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백 명이 됐든, 어, 뭐 어찌됐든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 이런 놈도 있네라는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어, 저는 그것을 힘, 뭐, 힘, 힘을 얻어서, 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십삼 분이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 여튼, 어, 우리나라의 이 서민들이나 아니면 우리나라의 힘든 사람들, 음, 저도 얼마 전에 집 근처에다가 차를 세워놨어요. 차 댈 데가 없어서. 근데 원래는 딱지 끊는 지역은 아니에요. 근데 누가 신고를 해서 딱지를 끊었더라고. 하, 그 웬만하면은 이 서민적인 부분들, 왜, 어? 물론 진짜 뭐, 어, 벌, 범칙, 범칙금을 부과를 해야 될 사람들한테는 부과를 해야 되겠죠. 뭐 그걸 또 판단하기도 쉽지 않겠지만은, 뭐 그런 서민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아, 좀 대충 좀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 유흥업소 단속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물론 코로나가 확산될 우려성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치지만, 벌써 봐봐요, 지금, 어? 미국들 마스크 다 벗어 제꼈잖아. 어. 우리나라는 그렇게, 어, 미국 봐봐. 미국은 하루에 발생, 코로나 발생건이 막 몇천 건씩 발생을 해도, 어? 지금 빨리 접종을 진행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해결을 해가지고 지금 마스크를 벗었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인구도 얼마 안 되는데 뭐 늦장 대응하면서, 어? 서민들을, 어? 서민들이 죽어나가든지 말든지, 사실 진짜 방송에 안 나오는 부분이 많아서 그렇지, 생계, 아, 맞다. 그것도 맞다. 아, 생계 유지 때문에 힘들어서 정말 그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리고 아, 또 그 사건도 맞네. 오죽하면 여자가 강도를 합니까? 어? 편의점 강도 삼십 대 여성분이 편의점 앞에서 손님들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야, 진짜. 아, 웃겨 죽겠더라고. 아, 참 불쌍해서 어떡해. 응? 여자가 무슨 강도를 합니까? 어? 그것도 혼자서. 어. 얼마나 진짜 막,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 일이 아닌 다른 사람들 얘기면 이해를 못 하는 거야. 그런 짓을 했다는 여자에 대해서 한심하다고만 생각하지, 실상 그 사람의 그, 그때 그 심정이나 그때 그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면, 어, 그냥 나쁜 사람일 뿐인 거지. 어, 근데 글쎄요, 모르겠어요. 내가 뭐, 사실 그래요, 여러분. 내가 정말 가진 게 많고, 어? 막 그런 사람이 이런 소리를 하면, 아, 저 새끼 저거, 어? 마음이 풍요롭고 여유로워서 저런 소리 하, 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것도 아니에요. 저도 힘들어요. 힘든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야, 오죽했으면 저런 생각을 하고 저런 짓을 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 들더라고요. 사실 있는 사람들 정말, 어, 쓸데없이 가진 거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무 뭐, 요즘에 그거 뭐, 투, 투, 투기? 어, 투기 부분 때문에 말이 좀 있긴 하지만은 뭐, 그런 부분도 그래, 사실. 그 사람들이 뭐, 투기를 하면은 뭐 얼마나 투기를 하고, 그것도 본인들 돈 주고 땅을 사가지고 자기네들 돈 벌어보겠다고 하는 거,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그게 크게 법에 저촉될 일인가 싶어요. 어, 우리나라 자체가 중산층 같은 경우에 돈을 불릴 수 있는 기회나 방법이 극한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땅은 거짓말을 안 한다는 그런 이제, 어, 믿음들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본인들도 뭐, 어, 땅을 좀 사서 그 땅이 오르기를 바라고 시세 차익을 노리고 이제 모르겠어. 어쨌든 뭐, 뭐 여기까지는 내가 관여할 바는 아닌 것 같아. Anyway, 일단 방송 일단 여기서 한번 끊겠습니다.